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번 업사이클링 크리에이터 공모전에 지원하게 된 무수팀입니다. 팀 이름은 Multi-Use Single Use의 줄임말로 일회용에서 다회용으로 바꾸자는 뜻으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요즘 발생하는 폐플라스틱의 문제점에 대해 고민해보고 업사이클을 활용한 제품을 생각해보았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플라스틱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환경부에 따르면 2019년 기준 연간 한 명이 비닐봉지 460개, 페트병 6개, 플라스틱 컵 65개, 총 11.5kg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많은 플라스틱 사용으로 인해 전국 플라스틱 배출량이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해양오염, 미세 플라스틱으로 인한 생태계 파괴 등 다양한 환경 문제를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가장 먼저 플라스틱 사용을 줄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플라스틱 컵 대신 텀블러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올바른 분리수거를 통해 재활용하도록 해야 합니다. 최근 재활용 방법으로 업사이클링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업사이클링이란 재활용품의 디자인 또는 활용도를 더해 그 가치를 높인 제품으로 재탄생시키는 것으로 업그레이드와 리사이클링이 결합된 단어입니다. 저희는 업사이클링을 활용한 제품으로 에코백과 액세서리를 선정했습니다. 첫 번째, 실용적인 재활용 제품이며 누구나 접근하기 쉬운 아이템. 두 번째, 자원순환에 대해 간접 체험이 가능한 아이템. 세 번째, 개성과 자신을 표현하는 요소가 있어서 변화를 이끌어 업사이클링의 가치를 널리 확산시키기에 적절한 아이템 세 가지 기준에 따라 선정했습니다. 에코백은 지속 가능한 자원 순환의 대표적인 결과물이 될 수 있으며 업사이클링에 대한 관심과 새로운 가치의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액세서리는 요구르트, 요거트 용기나 일회용 수저, 포크, 테이크아웃, 커피 뚜껑 등에 쓰이는 PS 소재는 재활용이 거의 되지 않는 재질이며 재생업체도 전국에서 10곳 정도입니다. 이러한 소재를 액세서리 제작 키트 등을 활용하여 일상에서 재활용 제품으로 탄생시킬 수 있습니다. 세계 각국에서는 도시지역을 중심으로 업사이클링 산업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직접 제품을 제조하는 업체 외에도 정보, 온라인 콘텐츠 데이터 저작권 등을 보유한 라이브러리 플랫폼, 업사이클링 제품 전자상거래 플랫폼 등의 업체들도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의 경우 본격적인 수익화 실현이 되는 제품화에는 이르지 못하고 폐기물 처리, 재활용에 주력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브랜드의 매출 규모는 미미한 수준이며 전문성이 있는 업사이클링 업체는 현재 소수에 불과합니다. 소재 수급에 대한 어려움이 존재하며 기존 기업에 대한 지원을 늘려야 합니다. 그러나 향후 다양한 방면으로 잠재적 가능성이 높습니다.
업사이클링을 전문적인 기술을 통해 활용하는 방법과 누구나 집에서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플라스틱 섬유 에코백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우리 주변의 대부분 플라스틱은 열가소성 플라스틱으로서 열을 가하면 녹으며 재성형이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플라스틱을 용융시킨 뒤 가느다란 섬유로 추출하여 의류로서 재활용이 가능합니다. 대략적으로 세척, 분류, 파쇄, 응용, 추출의 과정이 이루어집니다. 두 번째로 PS 액세서리 또한 열가소성 플라스틱의 열을 받으면 변화하는 성질을 이용한 것입니다. 교육과정에서도 실험으로 많이 이루어질 만큼 대중화된 방법이기 때문에 일반 소비자분들께서도 누구나 손쉽게 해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네 가지 순서에 따라 누구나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업사이클링 방법으로 각자의 개성이 담긴 액세서리를 직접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에코백과 액세서리 조합을 구상하였습니다. 플라스틱을 재활용한 재생섬유로 만든 에코백은 재활용의 활용성을 높여주며 추가적인 PS 소재 액세서리는 에코디자인 구성을 통해 재생섬유 에코백에 대한 업사이클링 인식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또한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는 액세서리이기에 누구나 실천 가능한 업사이클링을 생각하였습니다.